한승규, 윤승환 최전방에 이근호 선수를 세우는 김봉길 감독입니다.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스타팅 라인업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골키퍼는 예르가예프입니다. 예르가셰프, 아시마토프, 아크람존, 아타카노프, 투르스노프, 가니에프, 함노베코프, 야크시바예프, 시디코프, 함다모프, 유림바예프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금 수비를 펼치고 있는 우즈베키스탄인데요. 앞쪽에서 볼을 빼냈습니다. 오른쪽으로 연결해줍니다. 중앙쪽으로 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야크시바예프가 네.
그대로 자 왼발 슛 떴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칠 번에 이제 함노베코프 선수가 약간 아래쪽으로 빠지는 후방 플레이메이커 같은 역할을 하는 선수입니다.
네, 어, 한 번에 길게 연결했고요. 자, 중앙 쪽으로 넘겨줍니다. 그대로 슛 벗어납니다.
네.
우리가 수비 위치는 일단 다 잡았고요. 중앙 쪽으로 띄워주는데요. 살짝 끝, 아, 손에 맞았다는 판정이 내려지네요. 한승규의 핸드볼입니다.
네, 이제 내려와서 수비하는 위치까지는 참 좋았는데요.
네. 자, 함다모프 그대로 슛 떴습니다.
위험 지역에서 이제 프리킥 기회를 주는 것을 우리 선수들도 주의를 해야 되겠죠.
네. 저 끊기는데요.
자, 이거 가운데 끊기면 네.
자, 중앙 쪽 다시 한번 일단 잘 끌어냈습니다. 자, 공격적으로 빠르게 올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한승규. 자, 제쳤습니다. 방향을 잡습니다.
저, 네, 잘 돌았어요.
왼쪽을 잡고 올라갑니다. 장윤호, 장윤호. 어, 잘 빼냈습니다. 장윤호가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잘 올라왔고, 자, 오른쪽 돌아 들어가는 선수가 있는데 중앙 쪽으로 접으면서 여기서 슛!
자, 네.
조금 약했습니다. 윤승원. 함다모프가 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함다모프, 자, 왼발로 찍어서 올려줍니다. 펀칭 강현무 다시 한번 뒤쪽에서 잡고, 자, 우리가 방해를 하면서 가는데 왼쪽으로 한번 치고 들어옵니다.
오, 네.
크로스 올라와서 헤딩!
오, 오.
벗어났습니다. 벗어났습니다. 결정적인 위기를 모면하는 대한민국입니다. 일단 지연은 시켰습니다. 아, 뺏어냅니다.
아, 박지호 선수가 잘 끊었어요.
자, 자 박주호가 올라갑니다. 박주호 측면으로 넘겨주고, 자, 반대쪽에 조영욱이 있습니다. 중앙으로 짧게 한번 가고 그대로 슛!
오, 네.
벗어납니다. 한승규. 자, 뒤쪽에서 볼을 다시 잡습니다. 함노베코프 들어가는 선수를 봤습니다. 앞쪽에서 끊어내고 함노베코프 중앙으로 먼 거리. 자, 스루 패스 왔습니다.
자, 이거는 네, 위험합니다.
자, 위험합니다. 슛!
위험합니다.
골입니다.
자, 지금은 우리 수비가 네, 가운데 문을 그냥 활짝 열어줬어요. 네, 지금은 뒤쪽에 이제 수비, 최후방 수비의 위치 선정이 좀 아쉬움이네요. 그러니까 수비 숫자가 많으면서도 우리가 좋은 수비하지 못한 거예요. 여기서 일 차적으로 일단 컨트롤에서 실수가 나왔었고요.
네, 아, 부심의 기가 올라갔는데 그대로 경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나가면 안 돼요. 네.
지금은 지나치게 시디코프 선수를 의식한 나머지 우린보에프 선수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네, 완벽하게 일 대 일 찬스를 내줘버렸고요. 결국 우즈베키스탄이 선제골을 만들었습니다. 자, 빙글 잘 돌면서 일단 볼 빼냈습니다. 자, 빠르게 다가서고 있는 우즈베키스탄 선수들이고요. 자, 이게 빠져나오기가 어렵거든요. 자, 패스를 좀 빠르게 가야 됩니다. 이건, 이건 뒷공간 한 번에 밀어줬습니다.
자, 이거는 약간 긴데요.
스피드 붙여서 갑니다. 여기서 일단 장윤호, 이건, 자, 이건, 이건의 왼발 한 번 올라갑니다.
빠르게 가고 싶어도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분명히 찾아오거든요.
자, 중앙으로 한 번 더 밀어줍니다. 들어오는 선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찔러줬습니다.
자, 이거 가운데, 가운데.
위험합니다.
네.
골키퍼 강현무가 잡아냅니다. 스루 패스 뚫리질 않습니다. 이번엔 우즈베키스탄 오른쪽으로 빠져나와 있는 한다모프, 왼발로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
어, 이게 또 새서 나가나요?
자, 먼저로 그대로 크로스가 이어지질 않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영 대 일로 대한민국이 우즈베키스탄에 뒤지면서 전반이 끝이 납니다. 자, 오른쪽으로 빠르게 다시 파고들고 있습니다.
어, 빠릅니다.
오, 빠져나오는데요.
어.
자, 또 왼발로 몸을 일단 막아내는 대한민국.
네, 확실히 뭐 드리블 실력이라든가 왼발 이런 것
프리킥을 내줬습니다. 자, 왼발로 또 어, 공격하기에 좋은 위치입니다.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선 가볍게 찍어서 올려줬습니다.
어, 오.
반대쪽 골키퍼 강현무가 잘 잡아냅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 조합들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자, 장윤호가 왼쪽으로 줬습니다.
네.
페널티 라인 왼쪽에서 왼쪽으로 한번 접으면서 갑니다. 그대로 크로스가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너무 깊었습니다. 조영욱. 자, 다시 끊어내고 올라갑니다. 자, 왼쪽으로 제쳤습니다.
자, 네.
반칙. 경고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은 뭐 그렇죠.
여기선 경고 좋습니다.
자, 우리로서는 빠져나갔다면은 꽤 좋은 공격 기회를 한번 찾을 수가 있었을 텐데요.
네, 아타카노프 선수가 경고 받았습니다. 자, 우리가 빠져나오는 상황이었는데요. 이건 선수가 고의적으로 발을 깊게 들이밀었습니다.
이건 선수도 충분히 공격을 겸할 수 있는 그런 왼쪽 풀백이라서.
자, 올라갑니다.
오, 야!
헤딩! 골!
들어갔어요.
황현수 동점골 일 대 일입니다. 드디어 동점을 만드는 대한민국입니다.
자, 황현수 선수가 오늘 하나하나 살리는 게 우리에게는 참 필요한 순간이었죠. 어, 이거 쉽지 않았는데 잘 돌려놨네요.
네, 프리킥 문전 쪽 올려줬고 위치를 잘 잡았던 황현수, 절묘한 곳으로 헤더 볼을 떨어뜨리면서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일 대 일 승부는 원점으로 돌리는 대한민국입니다.
네. 그러니까 황현수 선수가 이제 에프씨 서울에서도 어, 작년에 출전 많이 했고 그리고 골도 꽤 많이 넣었어요.
네, 한승규와 조영욱의 호흡이 맞지 않았고요. 다시 한번 흘려줬습니다.
저 왔어요.
슛!
자,
장윤호에게 스루패스를 줬는데, 오!
어, 이러면 이거 장윤호 선수가 퇴장이에요.
저 장윤호 퇴장이에요. 아, 우리에게는 정말 악재가 겹쳤고요. 지금 이거 굉장히 좋았는데 여기서
아, 이거는 좀, 네, 깊게 들어가긴 했네요. 지금 좀 깊게 들어가긴 했어요.
네, 장윤호가 경고 두 장을 받으면서 퇴장이 됐고 또 어, 강하게 어필을 하던 이근호 선수도 경고를 받았습니다. 짧게 주고 자, 흘러나왔습니다. 그대로 중거리 슛!
오!
오, 골대 맞고 벗어납니다. 이건 아, 스피드가 빠릅니다.
자, 이게 지금 속도에서 차이가 점점, 야, 야, 막았어요.
중앙으로 흘러나왔습니다. 다리 슛! 강현무의 슈퍼 세이브가 또 나왔습니다. 강현무 골키퍼.
야, 강현무 선수, 네.
오른쪽 뒷공간으로 넘겨줬습니다. 자, 스피드가 빠릅니다.
아, 빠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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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릅니다.
한 번 더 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슛!
아, 이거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걷어냈습니다. 걷어냈습니다. 결정적인 수비가 하나 또 나옵니다. 자, 시디코프 찔러줍니다. 다시 시디코프, 시디코프!
자, 어, 어, 막았어요.
골키퍼 강현무 또 막아냅니다.
네.
강현무 골키퍼. 자, 오른쪽 공간 쪽으로 주고 올라갑니다. 박재우입니다. 박재우. 자, 빠져나옵니다. 자, 우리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오, 네. 가운데, 가운데 선수 있어요?
이근호. 자, 이근호. 이근호의 크로스!
자, 야.
김문환, 그리고 뒤쪽에도 조영욱이 있었습니다. 아쉽게 슈팅까지 이어지지 않습니다. 이를 악물고 뛰고 있습니다. 패스 일단 다리 사이로 잘 뺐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끝날 것 같은데요.
일 대 일로 대한민국과 우즈베키스탄 구십 분의 혈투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제 잠시 뒤에 연장전에 돌입을 하겠습니다. 연장 전반이 시작이 됐습니다. 대한민국이 오른쪽에서 왼쪽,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일 대 일로 경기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영욱 선수입니다. 조영욱. 자, 조영욱이 끌고 들어갑니다. 조영욱. 조영욱이 한 번 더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조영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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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영, 조영욱!
가, 아, 이게, 자, 이 마지막에 컨트롤이, 네, 힘이라도 남아 있다면 그래도 공격을 한두 번 정도는 해줬으면 하는.
슛! 아! 라인 넘어갔나요? 네. 자, 중간에 슛!
오, 오, 아, 이거 들어가네요.
골입니다.
아, 이 결국에는 중거리 슈팅이, 자, 여기서 지금 놔줬거든요.
자, 잘 지켰는데,
네, 이거는 조영욱 선수가 그래도 따라가서 어느 정도 슈팅 각도로 좁혔는데, 네, 이거는 뭐 너무 잘 찼어요.
네. 완벽한 세이브를 해내던 강현무 골키퍼도 어쩔 수가 없었고요.
네, 지금은 뭐,
왼쪽 뒷공간 쪽으로 한 번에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위기들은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어, 이거 넘어가면은, 어, 막았어요.
반대쪽 헤딩! 펀칭 막아냈습니다.
강현무입니다.
오른쪽으로 돌아 들어갑니다. 볼 트래핑.
어,
반대쪽으로 패스가 이어지는데요. 오!
오, 네.
야, 슛!
큰일 날 뻔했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연장 전반이 끝이 났습니다. 자, 볼을 지켰고요.
자, 사이드 나갈 수 있어요.
자, 왼쪽으로 뺐습니다.
나갈 수 있어요.
자, 안쪽으로 끌고 들어옵니다. 그래도 크로스 왔습니다. 앞쪽에서 끊깁니다. 발재간이 좋네요. 자, 중앙으로 계속해서 패스 연결.
네. 자, 이거 가운데 열리는데요.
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열리는데요.
슛! 골입니다. 결국 야크시바예프에서 골이 나왔습니다.
에워쌀 수가 있었는데 여기서 결국에는 빠져나왔거든요.
네.
반대 저렇게 돌아 나가요.
네.
네. 에워쌀 때 좀 앞뒤로 에워싸지 못하고 일단 뭐 기본적으로 시도 선수가 돌아설 수 있게끔 기회를 준 것부터 해서 뭐 연쇄적으로 지금은 우즈베키스탄 선수들이 거기서부터 잘 빠져나갔네요.
네. 자, 왼쪽으로 다시 패스를 이어가 크로스로 올려줍니다. 헤딩! 쉽게 쉽게 슈팅을 마무리 짓고 있는 우즈베키스탄.
계속 한국 만나면 뭔가 우즈베키스탄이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었거든요.
원투 패스로 빠져나옵니다. 자, 왼발로 낮게 크로스. 자, 흘려줬습니다.
야, 이거 또 새는데요?
다시 한번 넘어지면서
자, 잘 막았어요. 이천십오 년에는 이십 세 이하 월드컵 못 나갔고. 그 나중에 몇 년 지나면 또 이 선수들이 대표팀 내에서 많이 만나게 될 텐데 거기서 또 다른 변화 이런 것들이 생길 조짐이 좀 있는 거죠.
네. 자, 왼쪽으로 한 번 더 끌고 들어오는데요. 왼발 넘겨줍니다.
어, 어, 이건 뭔가요?
이게 또 들어가는군요. 절묘한 킥이 들어가면서 자,